제가 조금 전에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 농작물을 수확하고 지금 철마로 내려왔는데 가슴 아픈 일이 생겼습니다. 이 수박이 이렇게 잘 익었는데 이게 어이구 터져버렸어요. 이 터진 원인이 아마 날이 갑자기 더우니까 이게 터진 것 같습니다. 뭐 어쩔 수 없고 지금부터 이제 참외, 아우, 제가 가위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. 어우, 잘 익었습니다. 와, 수확이 아주 많아집니다. 여기도 있네요. 요것도 따야 될 것 같아요. 얘도 따달라고 하는데 어쩌죠? <laughs> 참외 수확했고, 혹시 터질지 몰라가 제가 이걸 덮어놨는데 그래도 터졌네요. 이거 드디어 수박을 수확했습니다. 터지기 전에 제가 미리 따버렸습니다. 또 뭐 더 딸 게 있는가 한번 볼까요? 수확할 수 있는 게, 어이구, 거미가 막, 이거는 한번 또 쳐봐야 돼요. 덜 익었어요. 그거 따볼까? 이거는 좀 며칠 기다려야 될 것 같고, 예, 수박은 요 정도로 참외하고 수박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호박을 제가 수확을, 이거 말고 저걸 할까? 여기 단호박이죠? 아주, 예. 단호박을 수확했습니다. 이놈은 언제 수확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이 단호박 크기하고 비교하면 보세요. 얼마나 큰지. 이건 익혀야 되는 것 같죠? 제가 좀 더 알아보고 요거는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수확한 놈을 여기 두고, 포도는 아직 안 익었어. 딸 수가 없을 것 같네요. 여기 한번 보세요. <laughs> 잘 크고 있습니다. 아주 잘 크고 있어요. 저 위에 오이가 이 건물인데도 뭐가 계속 열리네요. 이게 너무 커버리면 저 먹다 못하고 해서 이 정도에 따야 됩니다. 이거.
오이가 이렇게 땄고, 아이고, 여기도 이거 오이가, 이거는 조선 오이네요. 애들은 밖에 나가 있습니다. 그래도 작아도 여기 맛있어요. 오이 수확을 제가 또 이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좀 의심스러운데, 아니, 덜 익은 것 같아요. 이 애플 수박. 제가 이거 너무 커가 무거워가지고 지금 이거 못 가가지고 힘을 받도록 해놨어요. 안 그러면 터져버릴 것 같아서. 이쪽은 뭐 크게 더 수확할 게 없고, 이제 와, 여기는 이 호박인데 딸만한 크기는 아직 없네요. <laughs> 다이어트한 이 오이입니다. 다이어트. 그 다음에 이제 이 지금부터 가지를 수확을 하겠습니다. 와, 이 가지가 참 가지가 가지가지 열렸습니다. 가지가지. 가지가 가지가지 열렸어요. 우와. 제가 이 가지나무를 좋아하는데 처음에는 이 가지가 되게 딱딱했는데 이게 조금 덜 컸을 때 수확을 해가지고 뭔가 이거 되게 부드럽더라고요. 가지 좋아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하세요. 그러면 보내드릴게요. 아, 이렇게 와, 금방 땁니다. 저쪽에도 좀 있는데 몇 개 더 따볼게요. 굵어지기 전에 한 나무에 엄청나게 많이 열리네요. 네. 가지 수확은 여기까지. 엄청나게 수확을 많이. 그 다음 이쪽을 한번 볼까요? 와, 이 토마토 한번 보세요. 이야. 아이고, 저절로 떨어지네요, 토마토가. 요거는 조금 더 놔놔야 될 것 같고, 이거는 이미 떠가지고 떨어졌어요. 와, 이거는 이제 방울토마토인데, 요 정도면 여기 따줘야 돼요. 노란 거. 방울토마토가 이건 노래지는 게 있고, 붉어지는 게 있는데, 원래는 저희들이 판단 미스로 해가지고 이 지주를 하나만 세워놓으니까 엉망이 되었습니다. 자, 일단 지금 안에 따야 될 게 너무 많아가 요 정도만 제가 이제 토마토 따는 걸 보여드렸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사이 또 옆에서 뭐 한 개 따먹는 사람도 있네. 아, 참. 나도 그러면 맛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맛이 어떻는지. 어우, 아침에 이렇게 한 개 먹는 거는 보약이에요, 보약. 자꾸 먹고 싶어지는데? 그 촬영을 똑바로 해야 되는데 계속 뭐 따먹는다고 정신이 없네. 자, 이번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요즘 이 작은 멸치에 이거 꽈리고추 있죠, 꽈리고추. 와, 꽈리고추가 좀 매워요. 이 매운 꽈리고추를 넣어가지고 그 멸치 볶음을 해놓으면 다른 반찬 없이도 이거 하나만 가지고 저는 밥을 먹습니다. 아, 근데 꽈리고추가 많이 없네요. 그동안 많이 따먹어버려서 그랬나 봅니다. 꽈리고추가 옛날에는 안 매웠는데 이 꽈리고추를 가지고 쪄서 밀가루에 묻혀 먹기도 하고 이렇게 음식에 볶아서 먹기도 하고 또 간장에 졸여서 먹기도 하는데, 저는 멸치 볶음을 해서 이렇게 먹는 이 꽈리고추를 가장 좋아합니다. 자, 꽈리고추 일단 요까지 선을 보이고, 그 다음에 이 고추는 생긴 게 무슨 뭐죠 이거 뭐 근데 지금 맘대로 생긴데 이건 아직 따먹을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아침에 풋고추 좀 찍어 먹을 만한 거를 좀 딸 거예요. 이런 거. 어우, 탱글탱글하게 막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고추 남자, 고추 미남 어울리지 않습니까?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고추 수확하는 것까지 제가 모습을 보여드렸는데, 뭐 그 위에 수확할 게 지금 잔파도 있고 또 저쪽에, 저건 보여드려야 돼요. 이쪽으로 볼까요? 요거까지 마무리를 해요. 아, 이쪽을 한번 비춰보세요. 와, 이렇게 시장에서 사먹는 토마토하고 밭에서 바로 따가, 그 따먹는 데 신경 쓰지 말고 카메라를 비추라고. 그 자꾸 먹는 데 신경 써. 내가 지금 포인트가 잘 잡혀야 되는데. 엄청나게. 아니. 양파는 나중에 뽑도록 하고. 이거요. 아까 제 1강에서는 깻잎을, 저도 깻잎은 있습니다. 밖에도 있고 있는데, 아, 꽃향기가 너무 좋네요. 우리는 이제 좋은 게 뭐냐면 상추를 잎을 안 뜯어요. 보통 시장에 가면 요 잎을 뜯어가 요렇게 해가 팔잖아요. 이게 싱거워요. 뿌리채 뽑아가지고 요 뿌리만 잘라내고 전체로 이렇게 하나로 통으로 먹으면 밑에 요 줄기 있죠. 요 맛이 아삭아삭합니다. 그걸 한번 맛보면 시장에서 상추를 사 먹을 수가 없어요. 특히 제가 광안리에서 그 회를 이렇게 사가 와서 집에서 회 한 점에 요거 잘라내고 통째로 한 점 딱 해가지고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. 그래서 이걸 뽑을 때 저는 중간중간에 쏙 커가지고 항상 이 뿌리채로 뽑습니다. 이게 이제 지금 한창 맛이 이제 들었어요. 이게. 요 이렇게 오면 상추 향이 엄청 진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 상추는 절대 시장에서는 이런 통째로 시장에서 파는 상추를 이렇게 뽑아버리면 그분들이 나중에 팔 게 없죠. 그분들이 잎만 따가지고 또 잎이 나면 또 잎만 따고 잎만 따고 이러다 보니까 상추가 싱겁고 맛이 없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제가 소개드리는 이 상추는 통째로 뽑기 때문에 입에 들어가는 순간 그 황홀한 맛, 그것은 직접 먹어보지 않으면 몰라요. 제가 요 상추를 이제 또 다 먹을 때쯤 되어가면 이미 이제 다 먹을 때쯤 다 먹어가죠. 그래서 지금 또 상추를 많이 심어 놨어요. 다른데. 그리고 올 이제 8월부터 이제 전어가 나와요. 전어가 나오면 깻잎, 전어는 상추하고 먹으면 싱거워요. 그래서 깻잎하고 먹어야 되는데, 요번 주에 깻잎을 좀 많이 심을 거예요. 심어가지고 가을 전어와 그 깻잎 전혀 비료도 안 치고 약도 안 뿌리고 완전히 유기농 깨끗한 깻잎으로 가을을 또 준비할 겁니다. 오늘 제가 이쪽에 지금 다 못 모았는데 수박, 상추, 참외, 수박, 상추, 참외, 그 다음에 오이, 가지, 토마토, 고추까지 이게 수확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일광 멘탈 충전소보다 요 땅은 한 5분의 1 밖에 안 되는 철마 멘탈 충전소지만 이 안에 아주 잘 가꾸어지고 열매도 아주 잘 열렸어요. 사실 이제 철마 멘탈 충전소는 우리 집사람이 하나하나 좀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가꾸어서 이렇게 결실을 많이 거두고 있습니다. 이번 이 경험으로 내년에는 훨씬 더 알찬 수확 기대해 봅니다. 화이팅!